현대 열펌에서 펌을 잘라면요, 아이런과 키 세팅을 잘 하지 않으면 해낼 수 없는 머리도 너무 많아요. 이 굵은 히피펌 위에서부터 컬 나오는 펌 어떻게 할 거예요? 디지털로? 택도 없어요. 그럼 어떤 사람들은 그래, 많이 들어봤죠? 디지털로는 위에서부터 펌 안 아니, 열펌은 위에서부터 펌 안 나온다 세팅 뭐 이래요. 원래 안 나온 거다. 보통 어떤 교수가 보면 뒤 밑에만 펌하죠. 디지털 길은 한 개 이거밖에 못해요. 이런 교육을 하면서 하루에 뭐 60만 원씩 받고 하는 데도 있더라고요. 디지털 펌 하면서. 밑에만 펌할 거야? 히피펌 어떻게 할 거야? 긴 머리. 제가 올린 사진 봤죠? 뿌리에서부터 웨이브 나오는 거. 28mm로 뿌리 살려서 히피 물결펌, 히피 발롱펌 해놓은 거. 안 봤어요? 봤어요? 앞으로 여러분들은 저의 SNS에 눈을 크게 뜨고 보셔야 돼요. 여기서 어떤 사진을 올리는지. 그리고 그 사진을 보고, 아, 이거 펌 어떻게 했구나 하고 짐작이 돼야 돼요. 지금 전혀 모르겠지만. 이 헤어스타일북은 제가 최근 만든 때 오래됐어요.
이건 휴대폰 맞겠네?
네. 헤어스타일북.
카페 있어요.
이 헤어스타일북의 레시피는 우리 카페에다 올려져 있는데, 이 책을 사야만 볼 수 있어요. 레시피는. 사진만 있고 레시피 따로 해놨어.
책에 대한 레시피.
예, 예. 주요 레시피.
아, 레시피는 책에 있다고요?
예.
아니, 책을 사야 레시피를 볼 수 있다고.
책을 사야 레시피를
그렇죠. 그다음 카페에서 등록을 해달라고 그래야 돼요.
괜찮아?
자, 연화는 잘 드세요. 연화는 절대 당겨보거나 꺾어보거나 로또 감거나 뭐 세워보거나, 아니 몇 가닥을 세워요? 그것도 없어, 그죠? 세운다 그러면 그렇게 연화를 본대요. 깜짝 놀랐어. 어디서 냄새를 본대, 빛깔을 본대. 연화를 보는데.
빛깔이 바뀌면 가야 나.
그쵸?
가야 나지.
그게 안 돼 있어야 되거든. 근데 그걸 보고
빛깔이 바로 바로.
한다는 거야. 깜짝 놀랐어요. 절대 당겨보거나 꺾어보거나 뭐 로또 감고, 로또 감은 것도 몇 호로 감아요? 그것도 없어. 정해진 것도. 다들 로또 감아놓는데. 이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어떤 분이 원래, 자, 이렇게 로또 감아놓고 이렇게 됐으면 연화가 된 겁니다. 이런 거예요. 그 연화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.
어, 그렇지. 과연.
화나면 되는데 그게 연화가 됐다는 건 과연화예요.
과연.
근데 그거를 자랑스럽게 이게 연화 됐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무식이 용감하다. 모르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
그래서 여러분들이 열펌의 기본적 개념, 모발에 맞는 그 시간으로 본다. 그러면 각 모발에 맞는 내가 약의 강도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이 나눠진 이 handout에 다 적혀 있습니다. 다음 페이지 보면 데미지 레벨 1-1. 이거는 제가 이제 그 표준 레시피를 나누는 거예요. 이런 모발에 이런 약을 써라. 꼭 이 약을 쓸 필요는 없어요. 이 약을 쓰신 분들은 정말 이 약을 쓸 수 있다 그러면 손님에 대한 사랑이 넘치는 분들이에요. 이렇게 비싼 약을 써서 내가 머리 해주겠다. 이런 좋은 약으로.
다행히 저녁에 잡히긴 했어.
자, 데미지 레벨 1-1 있죠. 얘는 파마나 염색을 하지 않는 굵고 강한 곱슬 모발. 어떤 건지 알으시겠죠? 이런 모발도 많지 않을 거예요. 미용실에. 한 30명에 1명 정도? 네. 자, 1-2는 뭐냐면 퍼머는 염색하지 않는 굵고 강한 모발인데 곱슬기가 많지 않아. 이런 모발을 말하는 거예요. 그러면 저는 이제 이 약으로, 예를 들어서 이 약으로 만들어 놓은 표준 레시피니까 여러분들 쓴 거를 다시 바꾸면 돼요. 그래서 잘 모르겠다고 약 이대로 쓰는 거고, 쉽게 쓰려면 열펌을 쉽게 하려고 이대로 쓰는 거고, 뭐 나름대로 연구해갖고 쓰려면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거 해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기준이니까 이 약은 웰라와 시세이도 약은 그 퍼모를 할 수 있는 환원력이 가장 높은 약이에요. 시세이가 잘 끊어지는 거예요. 똑같은 시간에. 그걸 이제, 근데 이제 시세이도 약은 단점이 젤 타입이라서 약이 너무 많이 들어가. 한 웰라 약이 한 반이나 30% 이상 들어가더라고요. 써보니까. 그래서 20분에서 25분이죠. 25분.